일단은 뭘 걱정하시는지 제가 좀 알 것 같아요. 이게 약 형태로 돼 있으니까 우리가 약을 많이 먹으면 안 좋다는 인식이 좀 있으시고, 사실은 저도 그 캡슐마저도 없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는 해요. 근데 저희가 필요한 영양 성분은 어떤 형식으로든지 흡수는 해야 되는데 방법은 없고, 그러니까 이제 차선책으로 선택하는 게 경구 복용제고, 경구 복용제 중에 냄새나 이런 것들 고려할 때 제일 먹기 편한 게 정제형이나 캡슐형인데, 그래서 그 정제나 캡슐을 뭘로 만들었는지 잘 보셔야 되고요. 캡슐도 분해가 잘 되고 첨가물이 안 들어있는 형태로 돼 있는 것들을 찾으실 수 있어요. 그런 걸로 드시면 큰 무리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원래 조금 위산 저하가 있거나 소화 기능이 좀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똑같은 걸 드셔도 위장장애가 있으세요. 그거는 처방해 주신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이걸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워요. 그러니까 유산균이나 글루타치온이나 이런 것들은 공복에 먹는 게 아무래도 흡수율이 좋을 수 있고요. 위산 저하가 있으신 분들은 식후에 드셔도 불편함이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위산 저하를 먼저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. 일반적으로는 식후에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사실 이게 캡슐 형태로 돼 있지만 결국은 음식물이에요. 음식물 형태로 우리가 흡수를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잘 안 되니까 경구 제제로 만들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위에서 흡수가 잘 될 수 있는 상황에서 드시는 게 좋아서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몸의 활동지수가 높은 오전이나 오후 일찍 드시는 게 좋거든요. 저도 그렇고 환자분들도 그렇고 아침을 좀 가볍게 드시거나 거의 안 드시는 분들은 굳이 아침에 이걸 꾸역꾸역 드시라고 말씀드리지 않고요. 점심에 드시고 나서 드시는 게 좋고, 단지 저녁에 늦게 드시는 거 별로 권해드리지 않아요. 왜냐면 이게 숙면에 좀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요. 될 수 있으면 아침 식사 하시는 분들은 아침 식사 하고 드시면 좋고, 잘 안 하시거나 가볍게 드시는 분들은 점심 식사 하시고 드시면 좋고요. 그리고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. 내 몸에서 잘 흡수가 되게 하려면은 경구용 제제를 드실 때 물을 좀 충분히 드셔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일단 많이 먹습니다. 기본적으로 꼭 먹는 거 비타민 C, 비타민 D, 오메가쓰리, 멀티비타민, 코엔자임 큐텐 그 정도. 그 다음에 아침에 유산균, 그 다음에 N-아세틸시스테인이랑 글루타치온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먹으니까 하루에 최소한 일곱, 여덟 개는 먹게 되고요. 그리고 저는 요오드도 가끔 먹고 퀄세틴이나 카르니틴 이런 것도 좀 먹어줘요. 많이 먹는 날은 한 열 알 정도 먹는 것 같고요. 이제 여행 다니거나 이럴 때 제가 꼭 가지고 다니는 거 유산균, 그다음 비타민 C 이 정도거든요. 그럴 때는 그냥 가볍게 뭐 두 개 정도 이렇게 먹고.
가끔 숙면이 잘 안 되면 서카딘 같은 멜라토닌 제제도 좀 먹어주고, 좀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매일 똑같이 먹지 않아요. 계절이나 제 컨디션 또 그날의 일정에 따라서 조금 바꿔 먹기도 하고요. 술을 많이 먹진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와인을 좀 많이 먹었으면 그 다음 날은 글루타치온 같이 해독에 도움이 되는 걸 조금 더 많이 먹겠죠. 그런 식으로 피부 반응이나 몸의 반응을 보면서 이렇게 조절하는 셈이고요. 일괄적으로 뭐 몇 개 정도 먹는 게 좋아요, 뭐 몇 개 이상 먹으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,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. 전에 제가 비타민 D 얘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노화가 진행이 되면은요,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들이 좀 떨어지는 게 있어요. 비타민 D도 좀 떨어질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고, 코엔자임 큐텐 같은 것도 원래 삼십 대 이상, 사십 대쯤 되면 몸에서 만들어내는 게 좀, 좀, 좀 줄어든다고 돼 있고, 호르몬 문제 마찬가지고요. 꼭 필요한 걸 먹는 거는 너무 많이는 아닌 것 같아요. 본인이 지금 어떤 상황이 있나. 젊은 친구들 식생활도 좋고 생활 습관도 나쁘지 않고 에이치알브이 같은 거 해봤을 때 활력 징후도 나쁘지 않으면 그냥 기본만 저는 처방을 해주거든요. 비타민 C, 비타민 D, 오메가쓰리, 멀티비타민 이 정도. 그 정도는 기본으로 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, 저는 좀 많이 먹습니다.